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주식회사 윈드위시의 임재철 대표입니다. 어, 저희 윈드위시 그 이름만 들어도 어, 어떤 일을 하는지 대충 짐작이 가실 거예요. 바람 바람입니다. 반, 바람의 윈드, 바라다의 윈드를 합성을 한 윈드위시고요. 나비를 앞에다 전면에 내세운 거는 저희가 어, butterfly effect, 그러니까 저희가 바람을 일으켜서 조금 더 큰, 요즘 되게 유명한 타임 라이엇 이런 영화 그 샘 라이엇의 아마 그 가사에 대한 부분인데요. 날개짓을 해서 결국은 폭풍을 만드는 정도의 어, 효과를 내고자 하는 의미에서 어, 나비를 전면에 화면을 띄웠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들은 주로 요즘 핫한 이에스지, 그리고 오디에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이걸 현장에 테스팅하면서 직접적으로 상업적으로 좀 적용해 보자고 해서 윈드골프라는 서비스를 지금 칠월 일일 날 상업 런칭을 하게 되고요. 어, 저희가 이제 공항이라든지 이런 안전에 관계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기업입니다. 어, 발표 순서는 이렇고요. 어, 먼저 저희 윈드위시 기업과 더블유씨피라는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결국은 이제 그 모든 것을 저희가 사 년차 스타트업인데 한꺼번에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특정 지역에 조금 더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서비스를 하자. 그래서 저희는 타겟, 타겟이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도메인을 명확하게 정해서 그 구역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가, 저희가 사실 이제 기상청 출신이고 환경부 출신인데 기상청과 구글, 아이비엠의 에이아이를 통해서 개인 서비스를 하게 됐고 대부분 이제 글로벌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는 특정 지역에 실시간 정확하게 이걸 삼 차원으로 해서 좀 더, 어, 그 가시화해서 유저 인터페이스를 높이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고요. 어, 저희 기업을 소개하면 제가 본사가 제주에 있고 제주에 선택한 거는 테스트 베드 하기에 날씨의 변화가 매우 높기 때문에 선택을 했고요. 어, 연구소는 말씀 아까 소개했듯이 환경산업연구단지 연구실험동에 입주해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기술은 어, 에이아이 기상 모델, 드론, 아이오티 sensing, 디지털 트윈 이런, 어, 좀 신기술을 좀 융합한 기술이고요. 그리고 현재는 저희가 대부분 이제, 어, 좀 전문 분야다 보니 어, 조금 많이 고경력자 위주의 브레인 조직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조직은 뭐 현재 어, 사실은 조직을 이렇게 나눠놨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해외 법인 쪽으로 코로나 이후에 본격적으로 해외로 나가는 작업들, 이미 사실은 저희 파트너들 나가 있는 상황을 저희가 손을 잡고 같이 나가게 되고 또 저희가 그려진 그림으로 파트너를 초대하는, 그러니까 오늘 사실 이 자리를 제가 발표하게 된 가장 큰 목적은 저희 그 날씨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 기후변화 대응이나 이쪽에 파트너를 찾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트너라는 여러 종류가 있겠죠. 뭐 투자사가 될 수도 있고, 어, 오픈 이노베이션 하는 큰 대기업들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 이런 중소기업들, 어, 또 스타트업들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저희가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릇을 만들고 기회를 만드는 건 저희가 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 멤버들은 뭐 대부분 어, 부대표님 잠깐 나가셨네요. 저, 저도 말씀드렸지만 기상청 환경부에 일을 했고 뒤에 소개가 좀 나오니까 저는 생략하고, 어, 부대표님은 딜로이트 컨설팅 어, 이사님 출신이고 대부분 이제 전문가 베이스에서 했고, 어, 지금 모델링 쪽은 유씨엘에이 교수님이 전 세계 뭐 모델계는 top을 달리시는 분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정웅락 박사님 오늘 잠깐 자리를 비우셨네. 네. 음, 저희 지아이에스, human 지아이에스 쪽에 지아이에스 베이스에서 여러 가지, 사실은 저희는 하늘을 상대로 하는데 지아이에스 베이스가 없으니까 땅과 하늘에 대한 어, 콜라보레이터가 좀 부족해서 같이 호흡을 지금 해서 어, 전략기획 본부장님으로 얼마 전에 모시게 됐고요. 어, 저희가 뭐 특허는 지금 현재 거의 한 열 개 정도 특허가 다 거의 다 통과를 했고, 금년에 또 환경산업기술원을 통해서 어, 아이피 알앤디 계속 추진을 하면서 특허를 이제 방어 특허 기술 임치 쪽으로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 음, 저희 뭐 제가 공무원 생활 좀 오래 하다가 나와서 어, 처음부터 스타트업의 정상적인 루트를 다 밟았어요. 그래서 창업사관학교 구기 십기, 어, 제주에 있는 보육 라인을 다 돌았고, 현재는 산업기술원과 나, 어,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가입을 해서 지금은 투자사와 해외 나가는 쪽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기상사업자의 예보, 이런 일들은 예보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못하는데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예보를 하고 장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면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제가 주로 했던 거는 이제 어, 자연재해 early warning system의 비피아이아이에스피 설계, 그 다음에 정부 내에서도 주로 정책과 실제 기술 베이스에서 정책들을 오디에이 사업들 중국, 몽골, 북한, 뭐 전국에 대한 어, 이러한 황사와 미세먼지 쪽의 네트워킹 직접 설치와 장비 선정, 예산 따는 것까지 다 했고요. 제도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환경부에서는 주로 국제환경교육팀장으로 오디에이를 통해서 어, 사실 파트너를 해외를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빅데이터를 원래부터 많이 만졌고요. 아이티 저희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인천국제공항, 대구공항 이쪽에 총괄예보관, 그리고 어, 과학관장 이런 에이치알디 쪽도 어, 경험을 한 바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상청을 나와서 현장을 나가게 된 이유는 아이비엠이 에이아이를 가지고 예보를 하는 순간 아마 기상청의 서비스를 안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게 팔 년 전이었는데, 이미 대부분 많은 분들은 욕하다 못해 현재는 윈디나 다른 앱을 보는 걸 확인을 하고 있고, 이걸 다시 우리나라 앱이나 상황을 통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골프 쪽의 사례를 보면 어, 공공 데이터와 저희가 직접 설치한 sensing 데이터, 그리고 모델링, 그리고 삼 차원 지아이에스를 분석해서 보정거리 연산하고 여기에 지형 효과를 준 씨에프디 모델까지 다양한 모델들을 저희가 라인업을 해서 가장 효과적인 어, 효능감 있는 서비스를 만들자. 어, 이게 윈드위시의 목표이고요. 어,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 삼 년간 테디밸리에 지금 삼 년 실험을 해서 데이터의 정확도를 계속 높였고 칠월 일일 날 테디밸리에서 저희가 신제품 런칭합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시작할 때부터 어, 아마 제주도에서 거의 탑을 달리는 골프장에서 계속적으로 저희가 실험을 했는데 결과치가 잘 나왔고요. 실험한 과정들은 어, sensing을 직접 올라가서 제가 어, 데이터를 모았고, 그 다음 드론을 띄워서 골프장 팔 방향에 대한 데이터를 영 미터부터 백 미터까지 다 모델링 검증을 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과정을 해서, 이 부분은 그 골프장이 보통 투 바이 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정도의 삼십 미터 모델링을 해서 정확도를 높여서 확장을 하기 때문에 정확도에 대한 부분은 어떤 지역, 특히 공항 정도 레벨들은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제 어, 자체 개발 쪽으로 지금 가기 위해서 에트리 쪽하고 협력을 좀 하고 있고, 나머지 부분은 sensing과 서비스를 같이 하는, 동시에 하는 부분. 어, 저희가 이제 그 사업화하는 허들을 넘어왔던 과정을 조금 설명드리면, 과거에 저희가 그 사용했던 기상 모델 부분을 해보니 실, 실시간으로 돌리기에도 너무 무겁고 씨에프디 모델도 마찬가지이고, 이렇게 어, 특히 골프장 사례를 보면 여기 앞에서 골프를 치면 여기 치는 사람들은 앞바람으로 느껴져요. 다만 공은 윗바람을 타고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윗바람과 아랫바람을 지금 다 분리를 했고, 거기에 따라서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어, 믿게 만드는 작업들을 그동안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지금 스마트 시티를 통해서 부경대에서 만든 모델을 저희가 커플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도시의 부딪힘이나 이런 거를 나무에 적용을 하고 지형에 적용을 해서 어, 지금 어, 서비스를 초기 제품은 만들어졌고 어제 확인을 했고요. 칠월 일일 날 정상적으로 런칭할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윗바람 앞바람의 여러 가지 부딪힘을 다 분석했기 때문에 공의 궤적을 어, 정확하게 산출할 수가 있고, 이 개념은 결국은 뭐 탄두나 어, 여러 가지 하늘을 나르는 비행 역학에 대한 부분은 다 적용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제주도의 삼십 미터 모델을 통해서 마고 쓰리디를 통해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이고요. 아마 윈디 부분은 특정의 그 대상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상하 바람에 대한 부분을 다 줄 수 있는 데다가 데이터를 다 입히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모델을 자르는 건 누구나 할 수가 있는데 모델에 데이터까지 넣어서 어, 자료 동화를 해서 계속적으로 정확도를 높이는 거는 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비즈니스 쪽은 어, 주로 이제 지금은 아까 오디에이 이에스지 부분은 기후변화 쪽에 어, 재난 쪽으로 많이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신재생 에너지도 특정 타겟을 하는 발전 부분을 효율성을 어디가 높을지, 그리고 공항이라든지 어, 스마트팜 뭐 이런 쪽에 여러 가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골프 시장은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 이번 런칭을 하면 미국 시장을 먼저 공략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만든 키오스크, 태블릿, 뭐 워치 이런 부분인데, 워치나 나머지 글라스는 플랫폼으로 들어갈 거고요. 이미 이제 앱은 국가별로 어, 만들 계획을 모델링 베이스에서 할 거고, 이미 전국 모델을 제주도와 전국에 대한 앱 서비스는 만들었는데 상업 런칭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허들이 약간 있어서 런칭을 좀 미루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뭐 지금은 방송 서비스 뭐 이런 부분도 이미 저희가 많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저희는 글라스 쪽에다가 탑재를 하면서 어, 직접 제조까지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뭐 바람뿐만 아니라 안개까지 같이 제거하는 글라스를 만들 계획이고요. 이, 여기에 대한 기술들이나 상황들은 어, 이번에 특허로 다시 반영을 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환경부 쪽에서 하는 이런 어, 농약 절감 이런 쪽의 사업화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말씀드렸던 풍력 발전, 그 다음에 어, 드론 안전 관련되는 그 드론 항로 그 예보, 그리고 스마트팜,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관련되는 일들을 현재 차곡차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작은 바람이 큰 바람을 일으킬 때까지 노력하고 있는데요. 뒤쪽에 조금 사업화 실적 몇 가지 말씀, 저희가 데이터 바우처 공급 기업이고요. 그리고 스마트팜 알앤디를 산자부 과제를 이 년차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스마트팜 관련되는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바이버 컴퍼니와 이런 메타버스, 그러니까 시-, 그 리얼리티를 살리는 요즘 그 사실은 어, 메타버스나 디지털 트윈 쪽이 가장 문제가 리얼리티 쪽이 좀 부족한 부분, 그건 저희가 실시간으로 좀 넣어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방송 쪽에 실패한 사례들인데 그걸 이제 극복해서 나가는 과정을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이 정도 발표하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